안녕하세요, 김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먼저 그래도 간단히 네, 인사를 드리면서 제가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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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난해 십이월에 발매한 네 번째 미니 앨범 The Letter 이후로 구 개월 만에 이제 미니 앨범을 발매하게 됐어요.
네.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제가 직접 만든 이 곡들이 항상 나올 때마다 되게 설레고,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만든 곡의 또 뮤직비디오를 댄스와 함께 그리고 또, 어, 밴드와 함께 해봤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저희 팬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봐주시는 분들도 그렇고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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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정확하게 이제 기자님들도 함께 잠시 후에 이제 알게 될 것 같은데, 오늘 공개되는 김재환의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을 예, 살짝 얘기해 주신다면 어떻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어, 다섯 번째 미니 앨범은 어, 그냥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장르들이 되게 많이 섞여 있는 그런 다양한 곡이고, 그리고 타이틀곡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음악적인 시도를 좀 해봤습니다.
어, 아, 그래요?
네, 약간 락적인 요소와 요즘 트렌디한 그런 힙합 기반의 어, 그런 드럼 사운드를 더해가지고 곡을 만들어봤는데 어, 좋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래요? 종합 선물 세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까?
네. 예, 또 추석이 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어, 오늘 미디어 쇼케이스에서 정확하게 이따가 들려주실 거죠? 멋진 목소리를 통해서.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김재환 씨의 타이틀곡 무대를 이제 잠시 후에 만나볼 텐데, 만나보시기 전에 먼저 포토타임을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재환 씨 마이크는 저에게 주시고요. 네, 먼저 포토타임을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면을 먼저 보고, 네, 정면에서 사진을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황 기자님께서 손을 한번 흔들어 달라는 예, 신호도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좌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좌측의 기자님을 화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리고 우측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정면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포즈를 통해서 멋진 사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뒤쪽에는 예, 카메라 감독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군요. 네, 좋습니다. 혹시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까? 부족하신 분이 있으면 손 들어주시면 제가 여기서 보이니까요. 네, 다른 포즈를 원하시면 또 얘기해 주시면은 포토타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마이크 일단 전달해 드렸고요.